어, 뭐야? 저 사람.
왜, 왜? 에?
붙어요? 붙어요?
네.
어디 사람이요?
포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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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린이.
빨리 kill, kill, kill! 에케님!
어!
어?
뭐, 어떻게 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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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
어? 생각지 못한 정체? 어?
여러분, 판정 이상해요, 이거. 핵이에요, 핵. 와, 포린인데 삼 점 사 총이어서 졌다. 구데기 같은 삼 점 사 총.
빨리 잡아요! 일로 와서!
아, 왜 같이 주세요? 왜, 왜 던져놓고 같이 주세요?
<laughs> Easy!
아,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저 세상 가버렸다, 진짜. 삼 점 사 총이라 쓰레기예요. 아, 세 발씩 나가는 거 아시죠? 그 쓰레기총.
아,
그럼요. 당연하죠.
크리스피님, 저분 해외 미국인이세요, 미국인. 한국어 잘하는 미국인.
오.
어, 여러분, 자기장 밖이에요, 자기장 밖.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 차 있어요.
<laughs>
콜롬비아 남아메리카에 살고 있대요. 어, 비행기 소리.
와, 사속인데요?
아, 차소리인데요? 오, 자연스러웠어. 어, 뭐야, 옆에 기관단총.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초록색으로 드셨네?
Reload shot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스탄이 요즘 개꿀이란 말이에요.
이제 reload shot이라는 것 자체가 그거 아닌가요? 그 건주 용어? <laughs>
Shotgun 한 발 쏘고, 또 쏘고, 장전하면서 쏘고, <laughs> 장전하면서 쏘고.
또 장전하면서 swap한 다음에 바로 쏘고. I love Korea.
I love Korea?
I love the Korean people.
어, 기수님, 요거 farming하세요.
어, 라, 라마다, 라마다, 라마다.
어, 라마, 라마.
저 이거 십 초 탔습니다.
라마. Farming하세요, farming.
지스타에서 이거 십 초 동안 탔어요.
So I will try to study hard.
우후!
오, 맛있는 거 많다.
약 드세요, 약.
So delicious. 빨리 드세요. 푸르르 짭짭, 푸르르 짭짭. 쿰척, 쿰척, 쿰척.
맛 좋은. 어.
어, 중심부터 드시 말고 앞에 소실. 아이고.
어?
아, 괜찮아요. 어차피 원님 없으니까 괜찮아요.
어. 아, 예? 세상에.
갑시다. 오, 부서 쓰세요, 부서.
갑시다.
오.
더블유랑 D로만 방향 조절하시고 스페이스바만 누르세요. 저기 앞에 보급 있다.
라바. 어, 보급.
I believe I can fly.
Airdrop, airdrop, airdrop. 어. 스페이스바. 하나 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어. 어?
오.
어, 총소리, 총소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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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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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샷건. 아! 어, 뭐야. 어, 뭐야. 뜻밖의 게이드. 감사합니다. 오, 스카. 구급상자 뭐야. 파란 색깔 펌프 뭐야.
뭐야, 얘 뭐야.
게이드, 뜻밖의 게이드. 솔쿼드 저격 가능해요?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솔쿼드 정도면은 우리가 이기지.
원님, 아, 원님 샷건 제가 먹을게요.
네.
너는 너무 잘하시네요. 음. 길수님 너무 잘한대요.
예?
길수님 너무
저 아니잖아요.
기수님, 요거 두 개 남은 거 드세요.
잘한대요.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제가 보고 있는 거 길수님 화면인데 너는 너무 잘한대요. Wow.
Wow.
Thank you 한번 해주세요.
Thank you.
오.
Let's go, let's go.
어, 그러니까 옆에 airdrop.
그러니까요.
아, 박건과 와이파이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어.
나는 이 게임 할 수 없어. 어? 와, 많아요.
아, 왜 점프가 끼냐.
아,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와. 세 명한테
점프 꼈어.
엄청 많아요.
그냥 두들겨 맞았네, 그냥.
엄청 많아요.
점프가 꼈어요.
너무 많아요.
점프 꼈어.
Why not?
바닥에 두 개 설치됐던데?
It's so hard. 음.
Very easy.
아, 무슨 소리세요? Very, very hard, very hard. 아, 어, 어, 웅이 온대요, 웅이.
음?
어?
드디어 사, 네, 저, 와, 포나 하시네요.
확인.
네, 포나해요. 어려운 맛에 해요. 근데 아직 이십 시간, 이십 시간은 했나? 우리 이십 시간은 했겠죠?
그죠?
이십 시간, 삼십 시간은 조금 안 될 것 같고 이십 시간 한 것 같은데? 되게 포린 포린해요. 포린 포린.
저는 이제 열한 시간
Very good
청정순
돼가네요.
player. It's very hard. 음,
is very, very, very is very.
아, 혹시 플레이한 시간은 어떻게 봐요?
음, 맞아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저도 어림 잡아서 그냥 얘기한 거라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마음속으로 일단 <laughs>
<laughs> 저도.
마음속밖에 못 봐. <laughs>
어, 후후.
<laughs>
야호!
오, 갓, 갓, 갓. 아,
다들 자세가 같잖아.
저는 와이프가 안 해서. 근데 이거 막상 하면은 재밌다고 할 것 같은데.
둥탕. 어. 춘농장. 이넥스 I know. It's so hard. 거짓말. Liar예요, liar. 다 씹어먹고 다니면서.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안녕하세요.
죽었다. 초대 좀 주세요.
반갑습니다.
I play sometimes. 음, 그래도 하긴 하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수라.
어, 초대해주고
받으셨다.
아, 백만 년 걸렸네, 백만 년.
갑시다.
미치겠다, 진짜.
Boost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포린이 온나, 포린이 왔네. 포린 포린이.
저희 이제 목적지가 어디죠?
어, 이제는
오늘 치킨 먹는 날인가요?
오늘 치킨 먹느냐고, 먹는 날이냐고요?
스노비하고 페이탈에서 마음껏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아니 여기 오늘 팀 boost 왜 이래? 육십, 아 팔십, 칠십, 육십 뭐야? <laughs>
아주 이쁘죠? 순차적으로.
팔십, 칠십, 육십 뭐야? 여기에 에이케이님이 제일 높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laughs> 어, shotgun이다, shotgun이다.
에이케이님.
Shotgun을 들어주고 쟤를 캔 다음에
아, 건...
아, 프레임, 프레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안돼! 여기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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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이거 이거 어, 어디냐? 이거. 아!
<laughs>
와, 이거 건물 짓는 거 lag 걸린다. 큰일 났다.
방금 첫 번째 딱 지으셨을 때
Lag 걸렸어요.
바로 출발이야.
일 초 후에, 일 초 후에 들려요.
아, 아, 아,
어차피 단윤이님 어차피 지금 voice 못 듣고 계시지 않나?
진짜. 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Call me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가사 이거 하나밖에 몰라요.
역시 게임은 음주지. 음주 게임. 앙.
사람 와요, 한 팀.
한 팀.
뭐야, 다들 어디 내린 겁니까?
내 앞에 사람 있어요.
어, 목재 너무 안 켜져. 미쳤어. 야, 이거 건물이 일 초 후에 늦게, 조금 늦게 지어지네.
뭐야 이거? 나 줬어. 와. 삼정찬송 what the fuck? 아.
Help me! Help me! Somebody help me! Help me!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I'm coming, I'm coming.
<laughs> 기가신이도 말고. 아!
One down.
이키람, 이키람.
Nice.
두 명 기절시켰어요. 한 명은 들어왔는데, 한 명, 한 명 아직.
그러면은 그러면은 한 명 잡았으니까 두 명 하고 한 명 남았네요?
아니, 기가, 아니, 저 세 명 있어요, 세 명. 한 명 다시 부활시킨대.
집에 발소리.
아, 뭐야?
아니, 교전.
아니.
어, 거기에 버터 발라놨다.
아, 진짜.
아,
거기에 꿀 발라놨다.
아, 진짜.
Very, very good. 아니, 교전하는데, 교전하는데 기가신이가 계속 미친 듯이 말 걸고 있죠.
집에 둘 더 있어요.
다들 어디 갔어요?
아, 저 잠시 기가신이랑 데이트하느라.
어.
맞다. 뭐야, 핑 왜 이래?
아, 너무 많아.
방금 핑 차이 보셨어요?
So many people. 아, 림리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 제 그 voice 못 못 들으시는 분 두 분 계시네. 안녕하세요, 주인님. 어, again.
다시, 다시, 다시.
아, retry, retry.
Try.
Wow. 아,
Record.
게임 너무 어려워요.
어, 그, 백, 빨간 팀, 빨간 팀, 파란 팀에서 백 명 죽이는 거 그거 한번 해볼까요?
삭제. 아, 오십 대 오십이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에이케이님 미션 깨야죠. 우리가 다 깼다고 우리만 그렇게 할 수 없지. 너는 할 수 있어. Thank you. <laughs> 너는 할 수 있어.
<laughs>
와.
할 수 있어.
We are the
We can do it.
파워라.
champion.
갑자기.
My friend.
We will, we will.
Love you.
법규.
Love you.
제 방송은 법규를 준수합니다.
제 방송도 뻑규를 준수합니다.
법규, 법규. I like 법규, 법규.
아, 그걸로 늑대 울음소리 흉내내시면 재밌어요.
I like chicken. Yeah.
스노비쇼, 스노비쇼, 스페이스바 연타.
연타하면 두 번 눌린다는 사실.
아, 진짜 낙하산 또 늦었네. 아, 또 나만 늦었어.
마마.
어, 윗집에 한 팀. 저희 쪽은 클.
저 두 번째 홈, 두 번째 house, two house.
Free farming, free farming. 일단 free farming인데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Oh my god, shotgun.
Farming, farming, farming. 위에 애들 오기 전에 farming.
Holy shit.
Farming, farming.
Farming.
우리는 farming을 하기 때문에 farmer입니다.
<gasps>
어, 뭐야, 씨, 뭐야, 처음 보는 총이다 이거. 뭐야 이거?
아, 그거 눈덩이 수탄 발사기.
어, 눈, 눈덩인가요?
어, 뭐야. 노란 색깔 총 먹었다.
형님, 잠시 철거 작업 있겠습니다.
아,
안 돼, 시청에서 하는 건 하지 마로. <laughs>
<laughs> 와, 그거 오랜만에 들었다 그거.
왠지 <laughs> 영화에서 나올 법한 다 대사였다.
어, 위에 있다.
안 된다, 이놈아.
신총 쓸만한 거임 근데?
어,
그 시간, 시간차로 터져요.
솔직히 내가 배그 할 때도 얘기했지만 총은 잘못이 없어.
아, 안 쓸래.
어, 아까 전에 원님 세 발씩 나가는 똥총 들었다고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총 버렸어.
네, 제가 못해서 그렇죠.
<laughs> 그 총에 죄가 없어.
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그
전 인정해요.
총, 총이 재가 없다고 그랬어.
총엔 많은 전설이 있죠.
전 인정합니다.
총 싹부대기네.
어, 에이케이님, 오신 김에 이거 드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계단에서 미끄러뜨려 주시는 이 센스.
스무스했다. 와, 여기 방, 여기 집 가쁘네.
어, 어, 왜 갑자기 폰어가
와, 에이알 한 자, 에이알 한 자루도 못 먹고 끝났어요, 저 farming.
덜덜거리죠, 이게 화면이?
뭐 한다고요?
게임이 이게 벌벌벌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버틸 수가 없다.
very cute green. 음.
행복할 수 없어.
어? 아니다. 아니야.
원님,
저는 그린, 그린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어, 네, 저 왜 불렀죠? 뭐 주실 거 있으세요?
잠시만요.
어, 그냥 둘러봤다고 하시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따라딴, 따라따란.
어, 안녕하세요.
어, 쿠팡 시키셨죠?
아유, 감사합니다.
따라단. 쿠팡 배달, 신속 배달, 신속 정확.
따다다다. 어, 너무 정확하고. 어우!
오,
오우! 이거 보험 처리해야겠어요, 이거.
오. 어, 보험 처리하세요. 쿠팡 쪽으로 하세요. 저한테 하지 마시고.
와우.
<laughs> 어, 카카오 택시 왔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어, 원희님, 그 혹시 그 동글동글한 거 없으세요? 보호막 물약?
동글동글. 아, 큰 거 없어요. 큰 거 동글동글한 거. 야, 얇, 홀쭉한 거 말고.
큰 거 갖다 드릴게요.
아, 다시.
네네네.
어, 이거 큰 거 아님?
아, 여기 오셨다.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오오오.
감사합니다. 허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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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헛.
어, 타, 타세요, 타세요.
어, 저기 균열 있는 거 같은데?
어, 차이다.
저기 균열 있어요. 윗집에, 아, 뭐야, 내 집인가? 아니구나.
오.
오, 자연스럽다.
자연스러웠죠?
어.
차 개 구데기.
와. <laughs> 손절 속도 봐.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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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 차야.
와, 씨. 손절 속도 미쳤네.
이거 드리프트밖에 없어요. 목재를 캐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차량 달리다가 내리면 낙, 데미지 받아요?
어, 네, 받아, 받아요.
아, 지금 해보니까 안 닿아요.
받아요. 그 빠-, 일정 속도 빠르면 바-, 받아요.
어, 그래요?
예. 빠르면 받아요. 빠르면.
뭐지? 얼마나 빨라야 되는 거지? 원님, 어, 와, 우리 팀 체력 봐.
에이알이 갖고 싶다. 에이알이
너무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
맞아요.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요. 어? 역시 물약이지.
어, 앞에 쪽!
아니, 나
앞에 적.
주유소 쪽.
앞에서 가는 중. 이 마을에 있어요?
예, 저기 앞에 주유소, 동쪽, 북동.
오케이.
확인. 건물 뒤.
붙는 중.
큰 건물 뒤. 안에.
아니! 뭐야 이거?
거기도 저기 있어요?
어, 뭐야? 저 앞에 사람 붙었다.
어, 제 앞에 있어요. 삼백삼십.
웅이 쪽으로 다 붙었어요. 웅이 쪽으로.
삼백삼십에 둘.
언, 하늘 위, 하늘 위, 하늘 위란다. 저기 뭐라 해야 돼.
웅이님 뒤에 둘. 세 명이다.
아, 나 총이 없어가지고
요새 뭐야 저거.
그 와중에 요새를 만들었네?
와.
아!
와, 딜 미쳤어. 로켓 딜 뭐야?
아, 나왔는데. <laughs> 오케이.
와, 로켓 데미지 사기 아니야. 오.
어.
와.
로켓 두 개예요 이 친구.
아, 하나 방금 주었을걸요?
아, 너무한다 진짜.
So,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이라고요?
Good.
어, 근데 방금 이유는 모르겠지만 건물 짓는 속도 이상했어요. 되게 늦게 지어지던데.
그쵸.
여기 서버 어디죠?
되게 느렸어요.
여기 서버 어디예요?
그쵸? 되게 늦게 지어졌죠? 서버요?
여기 서버 어디예요?
확인해 볼까요? 환경 설정, 서버, 어... 서버, 서버 어디서 보죠? 아,
설정.
설정.
그리고 세 번째 거가 두 번째 거. 그리고 두 번째 칸.
어.
그리고 방송국은 트위치 재길수.
확실해요?
<laughs> 어,
한번 봐볼까요? 두 번째. 두 번째 어디 있는 거죠? 서버?
아니요. 기어 아이콘 그 세 번째요.
이에스씨 설정.
세 번째. 아, 저기 있다.
세 번째.
매칭 메이킹 지역.
두 번,
어, 자동.
두 번째가 맞아요.
어, 핑이 근데 삼십삼인데?
자동으로 하면은
자동 랜덤 자동 자동.
원희님은 한국이니까 한국 서버가 잡히죠. 아, 근데 우리는 넷이 미국, 미국, 한국, 한국이라서 몰라요.
근데 내릴게요. 페이타필드.
다들 페이탈 필드로 따라와. 뒤에 의지를 가질 자.
스캔 봐봐. 와우. 아니, 아천이 벌써 그렇게나 많이 했어요? 아니, 레벨 일이라고요? 레벨 일 뭐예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